안녕하십니까, 행복창조입니다. 예, 오늘 장은 어, 어제의 미국 시장의 하락에 비해 우리나라 시장은 갭하락이 굉장히 컸어요. 어, 사실 그 에이에스엠알 그 기업 하나로 어, 미국 시장은 뭐 특별하게 조정이란 조정은 없습니다. 그건 고점에서 약간의 눌림목이 나온 것이, 이것을 조정이라고 이야기하기에는 그렇다는 거죠. 반면에 우리나라 시장은 고점이라 해도 올라간 것도 없습니다. 솔직하게. 그런데 무려 갭 하락을 오 포인트나 시켰다는 것 자체가 일단은 우리나라 시장에 대한 어떤 믿음이 별로 없다. 그리고 그보다 더 중요한 거는 외국 시장하고 우리나라 시장의 동조화가 전혀 안 되고 있다, 지금. 그런 관점에서 본다면 어, 일반적인 상식선에서는 예, 이해하기 어려운 장이다. 그리고 어떠한 이유를 갖다 붙인다 해도 지금 현재의 이 외국인들의 삼성전자의 이 매도는 예, 정상적이지는 않다. 무언가 다른 이유는 있을 건데 예, 그것을 지금 찾기에는 어, 현실적으로 어렵고, 단지 하나 한다면 우리나라의 삼성전자를 빼서 외국인들이 미국이나 중국으로 어, 가려고 하는 그런 거밖에는 어, 다른 이유를 찾기가 좀 그렇습니다. 어, 삼성전자가 아무리 뭐 실적이 안 좋다 이렇게 해도 메모리에서는 세계 최강이고, 어, 인공지능에 들어가는 기본적인 메모리 칩은 그 에스케이나 삼성전자에서 극복하지 못한다면 나가기가 힘든 그런 음, 시점인데, 그거를 칠월 초순부터 뭐 중순부터 팔기 시작한 이 지금 작금의 형태는 사실, 어, 상식에서는 좀 벗어난, 우리나라는 정말로 비상식에서 이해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다. 이러한 상황에서 다행스럽게도 오늘 우리나라는 선물 삼백사십육 점 이오는 지지했다. 예, 이렇게 보고 있고, 삼백오십은 좀 넘어가기 힘든 그런 구조로 바뀌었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 거죠. 어, 투자자 포지션을 지금 보시면 음, 옵션만 놓고 본다면 외국인들은 지금 콜, 풋 다 매도입니다. 그리고 그것을 요 자리 보시면 삼백사십이, 요 보시면 삼백오십칠 이렇게 갇혀있는 장으로 만들어 놓고 있고, 선물로 같이 본다면 상방으로 항상 열어놓고 있다 라고 우리가 이야기할 수 있는 거고, 반면에 기관은 이제 외국인하고 서로 대칭되는 그런 구조로 만들어 놨습니다. 하지만 옵션을 놓고 본다면 여전히 기간도 똑같이 삼백사십에서 삼백육십 사이에 예, 움직일 수 있는 그러한 포지션을 만들어 놓았기 때문에 언제든지 오늘 아침 시초가 갭 하락 오 포인트 정도는 예, 충분히 나올 수 있는 앞으로 그런 장이 연출될 수 있다라는 것은 일단은 열어두어야 된다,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표로 이렇게 가만히 보시면 풋은 여전히 풋 삼백오십이 점 오 내가 쪽에는 매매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상방으로 가더라도 선물 삼백오십이 점 오까지는 열어둘 수 있지만 그 이상 간다면 예, 오버슈팅이다. 다음 풋 삼백오십오부터 매매가 찍힌다면 괜찮다. 그리고 선물 매수 수량이 들어온다면 더 상방으로 열어두고 간다. 그리고 하방은 선물 삼백사십오가 깬다면 삼백사십까지 열어두는 거고, 하방으로 들어가기 위해서는 콜 삼백삼십칠부터 매매 금액이 찍혀야 되는데 찍히지 않았다. 즉 결론적으로 선물 삼백사십과 삼백오십이 점 오 이 안에서 움직일 확률이 높고 그 중간값 삼백사십육 점 이오가 지금 현재 예, 중간값이다. 그러니 삼백사십오와 삼백사십칠 점 오 사이가, 어, 저 지지가 된다면 위로 삼백오십이까지는 열려있고 이것을 뚫고 위로 가기 위한 조건이 풋 내가 쪽에 삼백오십오부터 매매가 찍힌다면 아, 위로 삼백육십까지도 열어두고 가는 것이 맞지 않나 이렇게 봅니다. 그리고 또 하나 지금 보시면 콜 삼백육십과 풋 삼백삼십오인데 이 두 개를 가만히 보면 둘 다 결국은 삼 점 삼을 넘질 못하고 삼 점 삼 밑에서 끝이 났다는 거죠. 삼 점 삼 저항마디를 넘질 못하면 시간이 지나서 만기가 됐을 때 그 행사가는 확률적으로, 음, 죽을 확률이 높기 때문에 오늘장의 움직임을 이렇게 보면, 어, 선물 삼백삼십오 밑으로는 가기가 힘들고 선물 삼백육십 위로는 가기가 힘든 그런 구조로 점점 양매도장으로 가고 있지 않나 그렇게 예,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장막판에 이 가만히 보시면 예, 풋 매도가 아주 극성이 됐습니다. 분명히 장에는 콜 매도, 풋 매수로 시작이 되는데 장막판에는 풋 매도, 콜 매수로 바뀌었다. 예. 그러니 백억이 넘었습니다. 그래서 이 보시면 완전히 상방으로 지금 바뀌어 있습니다. 삼백사십오는 지지된다는 걸 보고 위로 더 보시면 삼백육십오까지 열려 있습니다. 하지만 교차 삼백육십은 넘어가기 힘든 구조로 지금 아, 바뀌었구나라고 판단이 가능한 거죠.
그래서 점점 선물 삼백사십오는 지지가 되고, 아, 삼백사십칠 점 오가 지지가 된다면 위로, 예, 넘어가는데 삼백오십이 점 오가 넘어간다면, 음, 삼백육십까지 열어두는 것이 맞지 않나 그렇게 봅니다. 예, 결론적으로 이야기하면 이 선, 앞으로 장이 상방이라면 콜 삼백육십이 삼 점 삼을 넘어서 삼 점 팔오도 가야 되는 거고, 그 먼저 선물 삼백오십이 점 오가 넘어간다면, 예, 상방으로 가기 위한, 예, 포지션 구축을 좀 더 활발히 해야 된다라고 이야기하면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하방으로 가는 것은 선물 삼백사십오가 깨고 내려가야 되겠죠. 예, 그러한 점은 이제 알면서 장을 대응해야 되겠다. 예, 오늘 하루도 수고하셨습니다. 행복창조였습니다.